지금 AB 길이 물어봤습니다. 밑면이 정삼각형이에요. 다 길이가 같아요. 그리고 옆면이 75도입니다. 그리고 AB랑 AC랑 AD가 같아요. AB랑 AC랑 AD가 같아요. 그럼 삼각형 ABC는 무슨 삼각형이야?
정상,
네?
정상,
왜 그래? 일부러 그러는 거야? 무슨 정삼각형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. 75도가 있는데 무슨 정삼각형이야? 제정신이야?
이등변,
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지금 요 세 개가 같다고 했어요. 세 개가 같다고 했지만 얼핏 봐서 이게 정사면체가 아닌데 정사면체라고 문제 풀면 끝장나는 겁니다. 얘는 정사면체가 아니라 그냥 밑면이 정삼각형인 삼각뿔입니다. 그리고 엄연히 여기 75도 나와 있습니다. 성원아, 정신을 챙기자. 너까지 이러면 난 오늘 어떡하냐. 성원아. 이게 몇 도예요?
75도,
예, 75도예요. 자, 그렇다면 이 위에는 몇 도일 수밖에 없을까요?
30,
30도일 수밖에 없겠네요. 이게 이쪽 면만 그럴까요? 옆면이 다 그럴까요? 옆면이 다 그래요. 그러면 가위를 갖고 와서 가위로 자릅니다. 가위로 여기를 쭉 잘라주면은 펼칠 거예요. 몇 개면, 아, 여기 자르면 안 되겠구나. 출발 여기서부터 하니까 AC로 잘라주셔야 되겠네요. 가위로 지우시고요. AC. 겁내 두꺼운 걸로 가위로 잘라줍니다. 잘라요. 어딜 자르냐면 여기를 쭉 잘라서 펼치는 거죠. AC를 기준으로 해서 잘라줄 거예요. 자, AC를 기준으로 자르는데 옆에다가 이등분 삼각형 그릴 거거든. 이렇게 그리는 거죠. 이게 몇 도가 된다고요?
30,
얘가 누굴까요?
D,
D예요. 자, 또 이렇게 그려줍니다. 얘가 몇 도예요?
30, B,
얘 누구예요? B겠죠. 자, 이렇게 그려줍니다. 얘가 몇 도예요?
30,
얘가 누굴까요?
C,
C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개를 펼쳤어요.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어요. 세 개 합쳐도 90도가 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C에서 출발해서 겉면을 따라서 다시 C로 돌아오는 길이가 6루트 2래요. 그럼 어디가 6루트 2냐면은 여기가 6루트 2가 되겠습니다. 맞나요?
네,
그러면 우리 AB 길이 물어봤는데 AB 길이가 곧 AC 길이니까 AC 길이가 뭘까요?
6.
6이 되겠네요. 정답은 5번입니다.